이름,
김지범입니다.
엉치시네.
아, 무섭다.
별명,
별명이요? 개구리입니다.
오, 근데 되게 그 진짜 개구리가 아니라 좀 귀여운 개구리 캐릭터.
인정했어. 처음 인정했어. 개구리 이모티콘.
개구리 이모티콘 중에 울고 있는 그 개구리 왕자 이모티콘.
맞아요. 눈물 흘리는 개구리.
취미,
취미 그 자전거 타기.
수집하기.
게임하기.
자전거 타기.
골동품 수집.
게임.
네.
물건 안 버리기.
물건 쌓아놓고.
골동품 수집.
성격,
성격 정말 착합니다.
인정해요.
아, 이거 인정. 이거 인정. 이거 인정.
착하긴
이렇게 받아주는 친구도 없어요 사실.
착하죠.
진짜 인정해요.
잠버릇,
잠버릇 되게 조용해요.
아,
그리고 어디서든지 잘 자요 진짜.
머리만 대면 잘 잡니다.
맞아요.
팀에서 제일 뛰어난 점,
팀에서
눈 크기.
잠 빨리 자기.
음색이 좋다.
인성.
인성?
네?
정말 착합니다.
아, 인정해요.
일단 뭐 본인이 그렇다니.
인정.
자주 쓰는 감탄사나 단어는?
아, 와 이러지? 아, 왜 안 되지? 아, 와 이러지? 아.
와. 와를 많이 쓴 것 같아요.
와그라노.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요즘 바뀌었던데 과자.
저도 해산물 좋아합니다. 새우 좋아해요.
요거트도 좋아요.
저 요거트도 좋아해요.
아, 요거트 맞아.
아, 요거트.
유산균 정말 좋아합니다.
못 먹는 음식은?
못 먹는 음식은 제가 그 뭐지? 그 추러스.
시나몬.
시나몬.
계피가루.
계피를 못 먹었어요.
맛있는데.
입덕 포인트는?
입덕 포인트.
눈매.
좀 엉뚱한 면을 좋아하시지 않을까.
잘생겼지, 지범이.
그쵸.
네, 잘생겼죠.
잘생겼죠.
얼굴이죠.
다음 멤버를 지목해주세요.
다멘지.
저는 미스터 태그 가겠습니다.
오케이. 고마워. 나 엉덩이 쥐날 뻔했어.
바로 하겠습니다. 이름,
예명은 태그고 본명은 손영택입니다.
별명,
별명은 병아리죠. 인정하나요?
저 레슬러.
레슬러.
취미,
취미가 딱히
작곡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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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만들기.
작사 작곡.
축구 공부하기.
네.
만화 보기.
인사하기.
네.
아니요?
성격,
성격이요?
깨발랄.
어디로 튈지 모른다.
그쵸.
네, 맞아요.
4차원 슈퍼 4차원.
럭비공. 어디로 튈지 모른다. 럭비공.
잠버릇,
잠버릇은 요즘 조용한 것 같은데 예전에는 아, 예, 맞아요.
녹는다. 침대 녹는다.
침대 좀
엎드려 자기?
약간 자면서 필라테스를 해요. 필라테스를.
맞아요.
진짜 이러고 자죠.
아, 예전에 이랬었는데 요새는 괜찮지 않아요?
요새는 되게 그래도 점잖게 자는 것 같아요.
하나 있는데 약간 침대 바로 차는 거.
아, 제 위침대거든요.
팀에서 제일 뛰어난 점,
저는 피지컬이요.
오케이.
어깨.
어깨 넓지.
어깡.
어깡.
자주 쓰는 감탄사나 단어는?
방금 보셨어요?
이겁니다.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젤리.
간장게장.
김치찌개.
아니, 당신들이 뭔데 내일 제일 좋아하는 음식을 판단해?
젤리, 젤리.
김치찌개. 제일 많이 먹.
아까 형도 여기서 잘 판단했었어요.
아 맞아요. 멤버들이 말한 게 맞아요.
돼지고기 들어간 김치찌개.
김치찌개, 젤리 뭐, 네.
김치찌개 진짜 좋아해요. 초콜릿.
못 먹는 음식은?
좀 많아요. 약간 닭똥집, 약간 술안주, 약간 포장마차에 파는 거 못 먹어요.
곱창, 곱창.
내장 이런 거 먹어, 내장.
부속물들 좀
내장구나.
또 뭐 있지? 오돌뼈 막 이런 거 잘 먹고.
오, 놀 맛있네.
맛있겠다.
입덕 포인트.
입덕 포인트는 무대 위의 태그와 무대 아래의 손영택은 확실히 다르다.
갭 차이.
갭 차이.
네.
다음 멤버를 지목해 주세요.
아, 보민이 가자. 나 편하게 앉고 싶어. <laughs> 장준영이 하려고 했는데.
나 해줄 줄 알았는데. 다음 나.
형 제가 볼 때 맨 마지막이에요.
Let's get it, 보민.
Let's go.
이름.